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북도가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읍면동사무소와 지역농협에서 올해 농산물 최저가격 보장제 대상 품목인 대파, 가을무, 가을배추의 신청을 받습니다. 주요 농산물 가격 안정 지원 사업은 시장에서 가격 변동성이 높은 노지 작물을 경작하는 농업인의 경영 안정망을 구축하고 경영 기반이 취약한 중소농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전북 삼락농정위원회에서 지정한 대상 품목 중 출하기의 시장 가격이 기준 가격보다 하락했을 경우 위원회의 결정을 통해 차액의 구십 퍼센트를 보전합니다. 전북도 관계자는 대파, 가을무와 가을배추는 다른 품목보다도 가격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재배 농가들은 이번 사업을 통해 가격 하락에 대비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성희 농협중앙회장은 이십육 일 서울 중구 농협중앙회에서 화상회의로 개최된 국제협동조합연맹 아태지역 이사회에 참석했습니다. 이 회장은 대표 연설을 통해 아시아 각국의 공정한 경제 실현에 기여한 협동조합 대표들의 역할에 경의를 표하고 올해 십이월 서울에서 개최되는 세계협동조합대회에 아시아 각국 협동조합인들의 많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아이씨에이 이천이십일 세계협동조합대회는 국제협동조합연맹 창립 백이십오 주년을 기념해 십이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서울 그랜드 워커힐 호텔에서 국내외 협동조합 관계자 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열릴 예정입니다.
전남 해남군이 농림축산식품부 주관 공모사업인 농식품 기후변화대응센터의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해남군은 센터 선정을 위해 삼십사 헥타르 면적의 사업 부지를 매입했으며 지난해부터 민관학 연계로 효율적인 정책 지원 등이 가능하도록 협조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농식품 기후변화대응센터는 총 사업비 사천칠십구억 원의 대규모 국책사업으로 국가계획 수립과 농업기후변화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담당합니다. 해남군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전남도 과수연구소를 센터와 인접한 부지로 통합 이전할 계획입니다. 농식품부의 최종 부지 선정은 구월 십칠일에 발표됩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지난 이십사 일 벼 유기 재배지에서 축각분을 활용한 국산 혼합 유기질 비료의 현장 평가를 시행했습니다. 축각분이란 소, 돼지의 뿔과 발톱 등 버려지는 비식용 도축 부산물로 질소 함량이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경기도 농기원은 이를 활용해 수입 유박 비료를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국산 유기질 비료를 개발했으며 유기 농업자재로 등록해 지난 이월 혼합 유기질 비료를 출시했습니다. 혼합 유기질 비료 사용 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적은 시비량으로도 동일한 효과를 볼 수 있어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농기원 관계자는 이번 국산 유기질 비료 개발은 수입 유박 대체 연구의 출발점이자 폐기되고 있는 국내 자원의 활용 기술을 개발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세종시 농업기술센터는 참외와 멜론의 교잡종 참멜을 세종시 관내 로컬푸드 매장에 최근 첫 출하했다고 밝혔습니다. 참멜은 참외와 멜론을 교배 육종한 것으로 겉은 참외 모양이지만 속은 주황색을 띠는 신품종입니다. 육질은 멜론의 맛에 가까우며 멜론보다는 단단하고 참외보다는 부드러운 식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하된 참멜은 달콤 참멜 품종으로 고온에서 병해충 발생이 적고 재배 적응성이 뛰어나 여름철 농가의 새로운 소득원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세종시 농업기술센터는 소비자 반응 분석을 통해 관내 참멜 재배를 점차 확대할 예정입니다.